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편관을 만나면 생기는 일 제이 부입니다. 그 예전에 편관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요. 그 십성 중에서 그 영향이 가장 큰 어떤 요소가 아닐까 싶어요. 물론 이제 각 십성마다 다 특징이 있고 다 영향이 다르지만 그 중에서 편관은 아주 강하게 아, 자신을 압박하는 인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정관과도 좀 비교가 될 수 있죠. 정관은 좀 예를 들어서 일지에 있으면 바른 배우자, 약간 정도 있는 배우자인데 편관이 일지에 있으면 나보다 좀 기가 강한 배우자를 맞이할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편관에 대한 이야기 제이 부예요. 편관은 생각보다 강하다. 그 초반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십성 중에서 영향이 가장 강하다고 보여주는 인자 중에 하나입니다. 그 이유는 왜 그러냐면 일단은 편관이 기신일 때, 기신, 기신이라는 말은 나한테 안 맞는 신이에요. 나한테 안 맞는 요소인데 편관이 기신으로 작용할 때 그 영향력은 생각보다 아주 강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일간이 약해요. 네? 일주가 일간이 약합니다. 이런 사람이 편관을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특히 대운, 세운, 월운에서 편관이 겹겹으로 오면, 오면은 이 사람은 감당을 못합니다. 감당을 못해요. 그만큼 심적, 신체적 압박감이 상당합니다. 그래서 어, 편관대운에 인생을 살면서 이 편관대운에 물론 얻는 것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잃는 게 더 많아요. 왜? 건강, 사고, 재정적인 부분, 그리고 인간관계 모든 게 다 힘들어지는 게 편관의 운입니다. 근데 이제 반대로 편관이 용신이다. 용신 나한테 필요한 신이죠. 그럴 땐 얘기가 또 달라져요. 편관이 용신이면 예를 들어서 수기운이 상당히 많은데 뭐 신해일주예요. 신해일주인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한테 오화는 편관입니다. 그러면은 신해일주인데 또 수가 많아요. 뭐 계수도 있고 자수도 있고 많은데 오화가 왔으면 이 사람은 운이 확 바뀌어요. 좋게. 왜? 그 수기운을 꺼주니까. 수기운을 막아주기 때문에. 뭐 승진도 될 수 있고 취업이 될 수도 있고 어, 좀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어떤 운이 올 확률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체적으로 편관의 작용은 특히 기신으로 작용할 때 아주 안 좋다라는 거. 편관일주 중에서 임진일주가 있습니다. 그 임진일주는 쉽게 얘기해서 이무기예요. 이무기. 그 하늘로 승천하지 못한 용입니다. 검은 용인데 화이팅은 강하죠. 아주 강해요. 강해요. 근데 이제 그 지장간에 보면은 뭐 겁재, 또 편관, 어, 그리고 을목 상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경쟁심이 강한 일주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 사람, 이 임진일주 같은 경우는 상대방한테 굽히질 않아요. 그 이런 눈빛, 눈빛이라던가 태도로만 봐도 어, 상대방한테 이렇게 나긋나긋하게 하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하는 거를 이렇게 남들한테 관철하는 경향이 강하고, 물론 이제 임진일주마다 좀 차이는 있지만 이 편관의 향기가 아주 강하게 배어있는 일주 중에 하나가 임진일주예요. 그 밑에 이 예를 보시면은 이게 임진일주죠? 임진일주인데 편관이 이렇게 세 개나 있습니다. 또 여기 진술충이 되는데 편관이 세 개나 되고 또 이 경금, 편인이 있는데 이 경금의 위치는 좋습니다. 편인. 그리고 임수가 있고 이 시는 그냥 제가 한번 그냥 넣어봤어요. 그 인목, 식신이 있습니다. 이 인목, 식신의 핵심이죠. 왜? 편관을 중재해 주거든요. 편관의 그 강한 어떤 관살을 제어해 주기 때문에 인목이 아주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재성은 이 편관일지들은요, 특히 재성이 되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 재성은 없는 게 나아요. 이, 이 식신이 중요합니다. 식신이. 재성은 대세운에서 만나도 되거든요. 근데 이 식신이 없다고 봤을 때 식신이 없는 편관일지들은 상당히 힘들 수 있습니다. 왜? 이 관살에 눌려서 살거든요. 기본적으로 이, 이 내가 세상을 바라보는 시야라던가 그런 생각이 항상 그 남의 눈치를 봐야 되고 세상의 눈치를 봐야 되기 때문에 내가 억눌려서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때요? 성격이 폭발할 때도 있는 거죠. 왜? 항상 눌려있기 때문에 기운이. 음, 그래서 식신의 작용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식신, 인목의 어, 성분과 상, 그 뭐야, 편관의 성분을 둘 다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런 장점이 있어요. 식신과 식상과 편관이 공존하면은. 근데 이 사주는 여자 사주예요. 그 유명한 배우 사주입니다. 지금 잘 나가는 배우 사주예요. 근데 이 시를 빼고 이 삼주만 봤을 때는 이 사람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역할을 봤을 때 왕, 왕 역할을 해야 된다. 배우, 왕비, 공주 이런 굵직한 영, 역할을 하는 게 좋다. 결혼을 안 했거든요, 이 사람이. 근데 음, 결혼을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편관에 이렇게 강한데 또 진, 관끼리 또 충물하고 또 결혼을 하더라도 잘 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어 뭐야 남자를 보는 눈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런 임진일주들은. 특히 여자들은 그래요. 남자보다 여자, 남자도 그렇지만 여자 같은 경우는 자기 눈에 안 들어오는 남자는 그냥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자기 눈에 확실히 들어오는 남자랑 하려고 하고 남자보다 자기가 위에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임진일주는 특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여기에 예를 들어서 해수가 있다고 보면은 큰일 나죠. 진해 원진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큰일 납니다. 이 임진일주 같은 경우는 이 완전히 바닥을 때릴 수 있는 거예요. 지, 진해 원진이 형성이 되면. 뭐 이렇게 여기서 월이랑 연이랑 형성이 되는지, 특히 일지랑 아니면 뭐 시지, 월지랑 이렇게 형성이 되면 아주 바닥을 칠 수 있는 게 임진일주입니다. 그, 그래서 구조가 좋으면 반드시 성공해요. 임진일주는 반드시 성공합니다. 그렇지만 구조가 나쁘다 그러면 아주 바닥을 치는 일주라고 들었어요. 그 바닥을 친다라는 말을 굳이 풀지 않겠습니다. 어떻게 얼마나 나쁜 건지는. 그래서 그렇고요. 그 제가 아는 임진일주 같은 경우 제 와이프 친구의 아들, 그 친구는 아주 좋은 좋은 임진일주고, 또 나머지 사회에서 본 임진일주는 아주 좋지 않은 구조를 봤어요. 그냥 남한테 굽히지 않고 자기가 최고인 줄 알고 어, 이 융화가 안 됩니다. 융화가 사람이 그, 그 사람 사주를 봤는데 이 안 좋은 임진일주의 구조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임진일주는 리더십도 있고 자신이 강하기도 하지만 잘 제어를 잘 합니다. 스스로. 그래서 뭐 재성도 있고 관도 있고 식상도 잘 있고 인성도 잘 받쳐주는 일주인데, 어, 누가 그러거든요. 관살, 이 편관이 있으면 인성이 있으면은 좀 낫다고 그러는데 인성으로는 안 돼요. 인성으로는 안 돼요. 식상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식상. 반드시 식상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그래야 쓰임새가 좋아지고 밸런스가 잡힙니다. 그래서 재성만 있으면 관이 더 강해짐으로 위험하다. 이 말이 맞죠. 그래서 재성이 있으면 더 기고만장해집니다. 재성만 있고 식상이 없으면. 그리고 이 임진일주인데 또 임진을 만나면 어떻게 돼요? 큰일 납니다. 큰일 나요. 왜냐하면 이 관이 미치도록 강해지거든요. 또 임수도 그렇지만 이 그리고 이 임진에 이 조화가 잘 안 맞아요. 이 그리고 이 지장간에 을목이 있지만 이 을목이 상관이라 또 상관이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낫지만 상관이 있기 때문에 내가 최고다라는 그런 의식이 강합니다. 내가 내 주장을 강하게 하려고 하고. 그렇기 때문에 임진일주 같은 경우는 좀 그 구조를 많이 살펴야 되는 일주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아, 그래서 이제 종합을 해보면 편관이라는 것은 십성 중에서 가장 조심해야 될 인자다. 아, 그리고 그 중에서 임진일주가 편관의 향기가 아주 가장 짙다. 재성만 있으면은 관이 더욱 강해지면 위험하다. 그리고 식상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리고 임진일주 같은 경우는 그 구조를 상당히 구조에 따라서 영향을 크게 받는 일주 중에 하나입니다. 성패가 갈려 있어요. 아주 인생에. 아예 밑바닥이거나 아니면 아예 성공하거나. 그래서 오늘 이 편관에 대해서 제이 부를 알아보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주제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